야, 애쉬 손 봐 빨리. 씨, 딜로 찍어 눌러 빨리. 쏘라고 빨리. 그렇지. <laughs> 끼요. 아, 일단 뒤집개를 먹어야지 뭔가가 딱 발상이 나올 것 같아. 뒤졌다. 내가 말했지. 6검사 아지르 한다고. 바로 먹었죠. 6검사 아지르. 뒤졌다. 바로 합니다. 6검사 아지르 각 나왔다 이거. 6검사에다가 3소환사에 2달 가자. 6검사 3소환 2달. 완벽했다 진짜로. 6검사 3소환 2달. 하, 이게 아지르 두 마리였다면. 근데 정찰대 너무 많이 나왔는데? 어? 검찰대? 검찰대 하면 해?
후회하게 해주지. 죽음을 몰고
검찰대? 기다려봐. 검찰대? 6검찰대? 오케이, 6검찰대도 한번 생각해봐. 6검사에다가 정찰대. 그럼 4검사에다가 2정찰 쓰면 되는 거네? 애쉬 트위치 써가지고. 아닌데? 일단 정찰대랑 그럼 다 모아보자. 다른 게 안 나왔기 때문에 아직. 내가 아지를 하고 싶다고 꼭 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 자, 검사는 무조건 만들겠습니다. 검사를 이용해서 뭘 하겠어. 좋아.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달 나왔는데? 검사 구인수.
후회하게 해주지.
정찰대 잘 나온다. 6정찰에다가 사검사 되나? 6정찰에 사검사가 되나? 되긴 되는데 아예 탱커가 없네? 그럼 사정찰만 써야지. 사정찰에 사검사에다가 검사 두 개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사정찰 사검사 써가지고 두 마리를 탱커, 맹독 같은 거 맞지?
좋다. 해볼게요. 검사 두 개만 만들면 돼. 뭐 없어. 사정찰 사검사. 사정찰 사검사 2달 9렙에 파수꾼 좋은 거 하나. 끝. 검사를 일단 하나 만들게. 근데 사정찰을 쓸 거면은 뭘 쓸까? 바로스. 사정찰 뭘 쓸지? 지금 검사 넣어봤자 의미 없으니까. 아, 연승이 좋은데 까비. 레벨업 할 거야 그냥. 브라움 넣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일단 검사 만들고 무조건 뒤집개를 챙길게요. 무조건. 그 사정찰에 사검사 쓰면은 신비도 그냥 늘 들어가. 잘 쓰면 신비도 알아서 들어가. 그리고 9레벨에 파수꾼 좋은 거 한 개 쓰면 끝이야. 제발. 까비. 그냥 아예 질 걸 그랬나? 뒤집개 한 개 나올 수도 있어. 일단 곡궁을 한 개 먹어놔야지. 만약에 못 먹으면? 먹었다. 좋습니다. 근데 이제 정찰을 그러면은 트위치랑 애쉬를 주면 되는 거지? 검사를? 그냥 사정찰 만들고 생각해. 줘! 몰라! 주자! 줘, 줘, 줘. 근데 레오나 진짜 단단하지 않아요? 다 둘 다 일성인데? 심지어. 이겼다.
다리 좀 만능이야 진짜. 제발 뒤집기 한 개만 더 주세요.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
나 스호 나왔네. 이정찰에 6검사 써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수호자 들어갔네. 아, 오늘 그냥 안 자고 밤새면 안 되냐? 못 잡는 거 아니야? 지금 삘 탔는데? 오케이, 오케이. 제발 뒤집게. 이거 말고. 안돼.
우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트럭을 운영할 정도가 돼야지 이제 돈을 찔 수가 있어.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이 사막을 길들일 순 없지.
오, 검사. 자, 아트록스만 나오면 사검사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고민되네. 이거를 구인수보다는 복원이 낫지 않나? 복원? 야, 복원 무슨 복원이냐? 아껴. <laughs> 헬스 가능? 제발 이겨줘. 와, 저 또 졌네. 아, P80이면 나쁘지 않습니다. 충분해요. 일단 이달은 들어. 검사가 먼저 나오네. 그럼 검사 2찰 때만 쓸까? 어차피 브라움 안 쓰고. 이렇게 해보자. 제발 이겨줘. 졌네.
딱 죽을 만큼 아플 거야.
이렇게 빡세지? 아, 괜찮아. 좋게 생각하자. 뒤집개를 먹을 수 있다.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뒤집개를 먹을 수 있다. 나이스.
아주 나이스. 뒤집게 먹을 수 있다. 검사 만들고 나머지는 어차피 뭔데, 보석 건틀렛을 만약에 준다고 치면은 얘를 쓸 애가 있나? 아, 있을까? 쓸 애가? 근데 요즘 같은 메타에는 이 뭐지? 걔 이름 뭐야? 신비술사가 많기 때문에
너 따위 화살하는.
보석 건틀렛 좀 그래. 제발 뒤집게, 제발 뒤집게. 제발, 제발. 와, 뺏긴다고 이거? 그럼 나 뭐 먹어야 되지? 아, 곡궁도 뺏겼네. 수은 한번 줘볼까? 나 안 그래도 이거 궁금했는데. 수은 되게 상향 먹었다 그래서. <laughs> 이거 그렇게 좋아졌다며? 써봐? 써봐, 써봐, 써봐. 이거 이제 그러면 이제 스턴 절대 안 먹는다는 뜻이야? 매초가 아니라? 오, 공속 봐. 오, 뽕맛 오진다. 오, 진짜네? 스턴 안 먹네 아예? 안 없어지네 맞아도. <laughs> 이제 열심히 때리는데 딜량 엄청났네. 아, 또 뭐가 있을까 여기서. 사검사 사찰대 이달 이즈 빼고 킨드 바로스. 안돼, 너무 세 보이는데? 아, 너무 세다.
성원 이거 할 수 있을까요? 못할 것 같지?
결국 죽기 마련.
안 오는 것 같아요. 모든 거 그냥 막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아무것도 안 얼어. 계속 때려 그냥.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이렇게 달 나이스. 한번 만들어봤어요. 궁금해. 저도 궁금해서 만들어봤는데 다 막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이따가 아트록스나 그냥 11을 갖다 버려버리고 마스터 있는 다음에 신비술사 받으면서 2달 신비술사 사정찰 사검사 박아버려. 애쉬 그러면 손 안 보이겠지? 와, 근데 피관리 너무 안 됐다.
죽으면 죽는 거지.
오, 검사 튀어나왔어.
심각할 건 없어.
자, 구인수 한 개 줄게요. 아, 한 번만 더 보자. 한 번만. 마지막. 검사 구인수. 근데 이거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딜이 너무 딸리는데. 아, 어렵다. 안정적으로 가는 게 너무 어렵네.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성공해보자 한번. 여기 뒤집게 나오면 할 수 있어. 이거 바로 쓰는데 몰았어야 되는데 원래. 좋아. 제발. 맞더라도 살짝만. 이기나? 이길 리가 없지. 오, 까비. 만약에 검사를 한 개 더 만든다고 치면은 마스터이가 나왔을 때 바로 6검사네. 아, 뭐 전기럭스가 많이 나온다. 야, 한 번만 더 맞아. 그 다음부터 역전해. 내가 볼 때 8레벨 못 가요. 일단 7레벨에 돈 다 써야 돼. 그래서 6레벨 6검사 맞추고 검사 한 개 먹어서 6검사 맞추고 애쉬 트위치로 바꿔버리자. 가능하면 사정찰.
6검사 사정찰 그냥 탱커 버려? 6검사 사정찰 써?
이게 돈!
그래, 탱커 버리자. 뭘 탱커냐. 때려서 패면 되지.
우리에게 돈!
지금 이즈리얼 일성인데도 피톤 안 보이는데. 와, 봤어요 방금? 손 안 보이는 거? 방금 보였어요? 이즈리얼 손?
너 따윈 화살 하나면 끝이다.
대박이네. 뒤집게 제발 뒤집게. 있다 있다 있다. 부탁이다 진짜. 먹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씨 왔다. 왔어 왔어. 자, 그럼 뭐 남았어? 검사 마스터이 맞지? 오케이. 7레벨 나 돈 다 쓰고 갈 거야 이거. 8레벨 가면 안돼 이거. 진짜 절대 안돼. 애쉬 트위치 한 마리도 없어가지고 무조건 써야 돼.
냉기를 벗어날 순 없지.
오오오오 오.
시공창표 죽음을 선사하지.
일단 팔아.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이게 아닌데? 아, 이게 아닌데? 아, 이런 거 나중에 찾아. 시간 없어. 이 검사지. 괜찮아. 너무 크게만 안 맞으면 돼. 충분히 할 수 있어. 좋았어.
이건 내
P30 nice. 완벽해. 잠시만요. 어씨, 11을 넘겼다. 와.
시공창표 죽음을 선사하지.
야, 이런 거 필요 없다. 버려, 그냥 버려. 애쉬야, 제발. 이거? 랭에서 이렇게 미친짓 할 수 없죠? 인정? 랭에서 하면 완전 미친짓입니다, 진짜로.
대의를 위한 희생이다.
아, 달 버려? 6검사 하고 싶은데? 8레벨 찍은 다음에 이거 두 개 갖다 버리고, 어? 8레벨 찍고 6검사 애쉬 찾고. 일단은 위험하니까 써. 일단은. 자, 앞에 막아. 달 버려, 달 버려. 6검사 4정찰 가자. 제발 돈 많이 주세요. 어? 오, 많이 줬어, 많이 줬어.
이건 네 거야.
오, 나이스. 많이 줬어. 애쉬 붙었어. 가자.
언제나
끝났다 게임. 마스터이만 나오면 된다. 마스터이만 나오면 된다 진짜로. 마이 형 제발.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일단 너 들어가 있어. 마이 형 제발.
나한테 맡겨.
수정 넣습니다. 달 대신. 야, 애쉬 손 봐 빨리. 씨, 딜로 찍어 눌러 빨리. 쏘라고 빨리. 그렇지. <laughs> 야, 근데 딜이 없어. 야, 근데 딜이 없는데? 야, 이거 트위치가 훨씬 센데? 봐봐. 아니, 트위치가 훨씬 세. 넘겨줄까 이거? 아이템? 트위치 개센데?
냉기를 벗어날 순 없지.
애쉬 9덱인데? 야, 바로 빼. 버려, 버려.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아, 마스터이만 제발. 야, 이거 탱커로 써. 개구덱이야. 아니, 애쉬 딜이 없어요 아예. 무조건 트위치입니다. 와, 트위치 봐. 잠깐만. <laughs> 폭맛 오진다.
딱 죽을 만큼 아플 거야.
아예, 야, 비슷하네. 여기 올라가 있는 거나 내려가는 거나 비슷하네. 아, 제발 6검사 한 번만 해보자. 부탁이다 제발. 아, 마지막 기회인데. 에이, 괜히 팔았다. 그지? 못 버텨서 왔어. 못 버텨서.
제발 마스터이 제발. 이럴 때는 왜 안 나와주는 거야?
냉기를 벗어날 순 없지.
마스터이 어디 갔어요? 야, 넌 끝에 있어. 그러니까 구인수 차이가 별로 없다. 그냥 이거는 그냥 그대로 놔두는 게 제일 맞았나봐. 아 제발. 아 제발 나 이거 진짜 이거 다시는 할 게 없는데 이런 거. 방금 있잖아. 근데 걔가 너무 잘 버텼어. 쟤 이름 뭐냐? 렉사이. 렉사이가 너무 잘 버텼어. 오오오 이겼다 이거. 오, 야 미쳤는데? <laughs> 야 이거 봐. <laughs> 야 딜 15,000인데? 야 딜 15,000이야. 야 사검사인데 아직? 야 마스터이다. 잠깐만. 마스터이다. 나왔다 마스터이. 일로 온나. 잠깐만. 아 이거 검사 또 있는데 너무 아까운데? 이거 검사 넣으면은 솔직히 이거 안 빼도 되잖아. 근데 그냥 할게. 6검사 해볼게. 아 맞네? 검사 그냥 갖고 오면 되네? 마스터이 안 쓰고.
운명 언제나 가혹한 법.
가자! 가자 가자! 6검사 사정찰. 아, 내가 앞에가 못 버텨서 딜을 할 수가 있나? 야 왜 안 터져? 스위치 빨리! 아! 와 진짜 개빡세게 만들었는데 이거 그냥 2초 만에 끝나네. 탱커 있어야 된다. 탱커 있어야 돼. 사정찰 사검사로 가자. 아 근데 뽕맛 오진다. <laughs> 뽕맛 개오진다. 오케이.